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1절부터 28장 2절입니다. 제목, 또다시 찾아온 다윗의 영적 위기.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붙잡기 위해 추격해온 사울의 진 군부대에 들어가서 사울의 창과 물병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사울과의 대화에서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떠나게 됩니다. 결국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도 자기 왕궁으로 갔습니다. 지난번 나발의 사건 때에도 그랬지만 다윗은 자신을 추격하는 사울의 긴장감이 사라지자 다윗은 영적 위기가 찾아왔는데 오늘 말씀에서도 다윗에게 또다시 영적 위기가 찾아옵니다. 사무엘상 27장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피하는데 다윗이 사울을 피하고 숨고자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신한 것인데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아기스는 시글락을 다윗에게 주었는데 그 위치는 불확실합니다. 브엘세바의 동북쪽이고 유다의 남부에 위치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 위치는 불확실합니다. 다윗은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 유다와 유다 연합군을 공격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지만 실상은 다윗이 유다의 남쪽 지파들을 대적들로부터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는데 적군인 블레셋 왕의 부하가 되어야 하는 비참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27장 1절부터 4절은 다윗의 블레셋 망명과 사울의 추격 중단, 5절부터 12절은 시글락에 정착한 다윗, 28장 1절부터 2절은 이스라엘 공격을 권하는 아기스, 27장 1절부터 2절에 보면 동굴에서 자신의 옷자락 베임을 통해 자신의 목숨이 다윗에게 넘어갈 뻔한 사건에서 사울은 다윗을 쫓지 않지만 또다시 10사람들의 충동으로 인해 다윗을 잡으러 왔습니다. 그러나 창과 물병을 가지고 간 다윗의 행동에 사울은 진심 어린 고백과 더불어 자기 궁으로 떠나버립니다. 변덕스러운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다윗은 자신이 살아가는 길은 오직 사울의 통치에서 벗어나는 길이라고 생각하며 아기스에게로 망명합니다. 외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3절에서 가드왕 아기스가 다윗과 그 부대원들과 가족들에게 거처를 주며 동거하게 된 이유는 일단 사울과의 대적 관계인 블레셋에게 여러가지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아기스의 제안은 왕과 신하 관계를 요구하게 됩니다. 다윗이 가드왕 아기스에게 피신한 것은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21장 10절에서 아기스에게 피신했다가 위협을 느끼고 미친 척 한 적이 있었습니다.
5절부터 6절에 보면 다윗은 자기 가족들이 정착할 수 있는 거주지를 달라고 하였는데 아기스 왕은 다윗에게 당장 시글락이라는 마을을 주었습니다. 이 때문에 시글락은 그때부터 유다 왕들의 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글락이 이날까지 유다 왕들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이 구절에 오늘까지라고 하였는데 이 문장에 쓰였을 때까지 이미 수많은 유다의 왕들이 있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8절부터 10절에 보면 사울을 피해 남의 나라에 망명한 다윗과 부하들은 아기스의 배려로 정착하게 되지만 이제는 약탈자로 변해버렸습니다. 먼 애굽의 국경선에 이르기까지 여러 부족들을 습격합니다. 다윗은 그들이 사는 지역을 칠 때에 남자와 여자를 가리지 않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옷을 약탈하였습니다. 블레셋 군인 골리앗을 죽인 다윗은 사울의 신하이자 장군이었는데 지금은 블레셋 아기스의 왕과 공생하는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윗이 잔인하게 전쟁을 치른 까닭은 그가 유다의 우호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기 때문으로 봅니다. 곧 다윗은 실제적인 적대자인 아기스를 속이고 유다 땅에 있는 지파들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에서 다윗의 도덕적인 문제를 고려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다윗과 그의 번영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28장 1절부터 2절에 보면 다윗에게 최대의 위기가 옵니다. 아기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 다윗에게 요청을 하였습니다. 다윗과 부하들이 아기스 군대와 함께 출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기스의 제안에 긴장감이 극도에 이릅니다. 다윗은 아기스의 대적인 사울과 싸워야 합니다. 블레셋 편에 서서 이스라엘과 싸워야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제안입니다. 그동안 다윗이 유다 남쪽 지방에 있는 사람들을 그들의 대적들로부터 보호했는데 이제는 그들과 싸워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다윗의 말에는 그럴 각오가 되어 있었다고 말하지만 이것은 아기스를 속이기 위함이라고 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에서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위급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다윗을 지켜주셨습니다. 아비새와 함께 사울의 진영에 들어가 창과 물병을 가져올 수도 있었던 것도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깊은 잠에 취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또다시 사울의 공격을 당할 것을 염려하여 블레셋 지역으로 망명하게 되는데 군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족까지 동반하고 있으니 안정된 장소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럴지라도 다윗은 인간적인 판단과 인간적인 계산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와 계획 속에서 움직여야 하는데 자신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길을 떠나버립니다.
가드왕 아기스가 다윗과 그 부하들에게 시글락 마을을 준 까닭은 다윗이 이스라엘 사울을 배반하였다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싸울 때 블레셋 편에서 싸워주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러나 위기는 언제든지 찾아옵니다. 28장 1절부터 2절에서 다윗의 이중적인 생활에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이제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과 싸워야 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다윗은 이 위기를 어떻게 모면할까요? 어떻게 벗어날까요? 블레셋으로 망명한 일을 하나님은 보시고 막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른 채 하신 것이 아니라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가장 큰 심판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묻고 따랐던 다윗이 인간적인 계산법에 의해서 움직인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세상적인 계산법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 기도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승리할수록, 성공할수록, 잘 풀릴수록, 뭔가 잘 될 때에 바로 그때를 조심해야 합니다. 일어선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하듯이 항상 교만치 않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으며 신앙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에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